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김밥 가게의 완벽한 파트너. 신선한 반찬과 토핑을 위한 대형 1구, 소형 4구의 넉넉한 수납. 놀라운 32% 할인가 14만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주방 효율을 높여보세요. 4위입니다. 쿠쿠 풀 스테인리스 제빙기로 언제 어디서든 시원한 얼음을, 튼튼한 스테인리스 디자인의 휴대성까지 갖춘 완벽한 제빙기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가정용 제빙기 1.5L 대용량의 사이즈 조절까지 하루 12kg 제빙, 급속 제빙, 자동 세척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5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50% 할인, 늘림 아이스메이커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1kg 제빙 능력과 자동 세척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11만 9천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제안. 스위스 밀리터리 아이스메이커 제빙기를 19,900원에 만나보세요. 캠핑, 피크닉 어디든 시원한 얼음을 휴대할 수 있어요. 가방과 함께 보관도 간편하답니다.